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뜨아 찾아와 주신 뜨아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날씨는 많이 풀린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조금 있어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또 방역 패스도 풀렸고 아이들도 학교를 가고, 그런데 코로나 감염자 수가 굉장히 급증을 했잖아요. 어, 나를 늘 이렇게 잘 관리하고 또 살펴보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이제 지혜가 된 것 같습니다. 나를 잘 지키는 것이 또 타인을 지킬 수 있는 것이 되니까요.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여러분의 있는 삶의 자리가 모두 깨끗하고 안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 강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어, 오늘은 열 가지 재앙, 우리 열 재앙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으로 시작해서 출애굽기 십이 장까지 열 가지 재앙이 이어지거든요. 제가 예전에 한 중학교쯤 됐을 텐데 이게 학생부에서 성경 퀴즈를 하잖아요. 그럴 때 이 열 가지 재앙을 외웠던 기억이 지금까지도 그 기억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글자를 다 따서 <laughs> 외웠거든요. 피, 게, 이, 파, 악, 도, 우, 매, 흑, 장. 그래서 피로 시작해서 장자의 죽음. 가끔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조금 중요하다 싶은 것들은 조금 외워놓으면 그것이 뭐 성경의 지식을 쌓기 위해서가 아니라 설교를 듣거나 강의를 듣거나 또 신앙적인 대화를 하거나 나눔을 할 때 그것이 굉장히 도움이 될 때가 많아요. 여러분 성경 읽기 하시잖아요. 조금 조금 이렇게 메모하셔서 좀 암기도 하시고 그러면 나를 위해서 도움이 된다는 거. 어, 오늘 이제 열 가지 재앙인데, 음, 여러분 열 가지 재앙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어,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전체적인 이 열 가지 재앙에 담겨 있는 의미를 조금 찾아보고 싶어요. 열 가지 재앙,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 어떤 메시지가 이 안에 담겨 있을까? 제가 한 다섯 가지로 요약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세 가지 질문이에요. 세 가지 질문인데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의 답변이 열 가지 재앙이더라. 첫 번째 질문은 바로가 묻잖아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고 바로에게 보내잖아요. 내 백성 보내게 해달라고. 그래서 모세가 바로에게 가지요. 내 백성 보내달라. 우리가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겠다. 그때 이 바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어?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나 여호와 몰라. 아니, 여호와가 누구이, 누구이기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 나 여호와 모르는데? 이런 바로의 질문에 여호와 하나님이 답하시는 그것이 열 가지 재앙. 바로야, 여호와가 누군지 몰라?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지 궁금해? 내가 보여주리라. 열 가지 재앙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종살이한 기간이 사백 년이 넘는다고요. 그러면 애굽 사람들의 시선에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땅에 그냥 빌붙어서 종살이하는 백성들. 그래서 이들이 뭐라고 불렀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히브리, 히브리 사람 이렇게 불렀는데 이 히브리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하피루, 땅의 사람들, 낮추어서 말하는 그런 뉘앙스가 이 단어 속에 담겨 있는 거죠. 저 사람들 그냥 땅 파먹고 땅에서 사는 사람들, 떠돌이, 나그네, 이런 의미가 이 히브리라는 말 속에 있어요. 애굽 사람들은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만나는 거, 이 사람들과 뭔가 교제하는 거, 어, 속된 말로 아, 오늘 재수 없어 하는 이런 느낌을 가졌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같이 동석해서 밥을 먹지 않는 거예요. 상종하지 않는 사람들. 그것이 이 애굽 사람들에게 가득 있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조선족, 조선족 이런 말 하잖아요. 식당에 가서 서빙하시는 분이 이렇게 언어가 조금 다르면 조선족인가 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사실은 조선족, 그 뿌리는 같은 우리 한민족 아니에요? 우리 같은 사람 아니에요? 사람이잖아요, 사람. 그런데 우리는 음, 조선족이라는 이름을 붙여요. 어, 전혀 의도는 아니겠지만 우리의 마음에는 약간 낮추어 부르는 그런 뉘앙스를 가진다는 거예요. 다문화 가정 이러잖아요.
우리 살아가는 문화가 다 달라요. 우리 집의 문화와 앞집의 문화는 다를 거예요. 저희 집의 문화와 뭐 저희 친척이라고 하지만 저희 뭐, 어, 가족이라고 하지만 다른 가족들, 다들, 다른 형제 가족들과 문화 다르거든요. 누군가는 캠핑을 좋아하는 문화 가지고 있고, 누군가는 어, 방콕 집콕하는 거 좋아하는 문화를 가지고 있고, 개개인마다 다 달라요. 개개인마다 취향이 다 다르고 서로가 간직하고 추구하는 문화들이 다 달라요. 저희 집에 다섯 식구가 살지만 다 문화예요. 그죠? 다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다문화 가정이라는 이 프레임적 언어를 쓰면서 무언가 규정하고 무언가 특정화시키고 무언가 우리와 다른 어떤 형태를 자꾸 만들어내는 거. 그러면서 그것을 존경하고 존중하기보다 조금 폄훼하는 거, 낮추는 거. 애굽 사람들에게 히브리, 그런 의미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언어를 쓰고 말을 쓸 때, 특히 나와 다른 대상에 대해서 말을 쓸 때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는 거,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지요. 그럴 때 이 애굽 사람들은 아, 쟤네? 쟤네가 섬기는 뭐 신? 쟤네들의 신? 그게 뭐겠어? 하나님이 답하시는 거예요. 열 가지 재앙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너희에게 알리리라. 여러분, 이것이 출애굽기 칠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너희들을 딱 내가 인도하여 낼 때, 내 손을 쫙 펴서 너희들을 인도하여 낼 때 애굽 사람들이 쟤들이 섬기는 신? 쟤들의 신? 뭔데? 그 질문에 내가 답하리라. 그들이 여호와인 줄 알리라. 두 번째 답변이에요. 세 번째 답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얘들아, 너희는 이제 내 백성, 내 언약의 백성이 되어야 돼. 내가 누구인지를 너희에게 똑똑히 보이리라. 너희들이 이제 내, 나 여호와가 누구인지를 알리라. 출애굽기 십 장에 나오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답하는 거예요. 믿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의심하고 애굽에 그냥 쩔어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약의 백성으로 빼내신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답하시는 거죠. 바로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답하시는 거. 이게 바로 열 가지 재앙 속에 담겨있는 의미지요. 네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 그것이 열 재앙 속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았지만 나일강이 피로 물들어 버리죠. 나일이라는 것은 이 애굽의 등줄기예요. 이 나일이 없는 애굽은 불가능해요. 나일이 없이 애굽은 없어요. 이 나일을 통해서 대제국 이집트, 애굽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바로가 이 나일강에 히브리인들이 아이를 낳아서 남아이면 나일강에 던져버리라고 하잖아요. 이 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원리 속에서 젖줄기, 생명의 근원이에요. 그곳에 어린 아이의 생명을 죽이는 이 말도 안 되는 끔찍한 일을 바로가 해버린단 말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강을 피바다로 만들어 버리면서 창조를 역행시키는 심판을 내신다는 거예요. 창조가 역행되는 거. 그러자 나일강에 이 물에 살고 있던 것이 밖으로 다 뛰쳐나와요. 두 번째 재앙이 개구리입니다. 이 물에 있던 것들이 밖으로 뛰쳐나오니 땅이 황폐해돼요. 없던 것들이 있어야 할 곳에서 다 뛰쳐나와서 막 교란되고 혼란스러워져요. 이, 파리. 그러자 그것들이 사람들의 몸에도 영향을 줘요. 독종이 생겨요. 때 아닌 우박이 막 떨어져서 땅을 완전히 무너뜨려요. 우박이 생겨요. 그리고 아홉 번째 재앙이 뭐죠? 흑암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 질서를 보십시오. 맨 처음에 하나님이 무엇을 창조하시죠? 빛이 있어라. 흑암의 땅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는 빛이 생기게 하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 빛을 덮어버리신다고요. 흑암, 어두움으로 이 땅을 덮어버리시는 거. 창조를 역행하시는 거죠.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은 애굽의 장자의 죽음. 그 처음 난 것에 모든 생명을 죽여버림으로 마침내 바로의 장자까지 죽여버리는 거죠. 이 바로가 외치는 외침이 있어요. 애굽 사람들도 바로 스스로도 스스로 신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 자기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가 누군데? 여호와가 누구이길래? 이 외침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있다고? 나와보라 그래. 자기가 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이 무례하고 이 악독한 말들이 하나님이 이 바로 너의 아들을 내가 치리라. 신의 아들이 죽는 게 어디 있어요? 신의 아들이 죽다니요. 그게 신입니까?
이 바로의 악독한 이 패역의 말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철저한 심판이 열 가지 재앙 속에 담겨 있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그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다섯 번째 의미는 하나님이 하나님 스스로를 드러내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을 드러내심으로 창조의 질서에 반하여 살아갔던 이 애굽의 문화들, 여러분 열 가지 재앙은요, 다 보시면 애굽이 숭배하고 따랐던 신들이에요. 애굽은 정말 별별 신들이 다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이 열 가지의 신을 재앙으로 하나님이 폭격탄 떨어뜨리듯이 재앙으로 그들에게 던져버린 거예요. 그럴 때 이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애굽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무엇을 보게 되죠? 애굽이 그렇게 추구하고 따르던 가치관들, 그들이 숭배하던 그 모든 삶의 중심들, 정신들, 그런 모든 것들이 낱낱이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것을 무너뜨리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풍요의 신을 섬겼고, 그들은 욕망의 신을 섬겼고, 섹스, 성의 신을 섬겼고, 권력의 신을 섬겼고, 그들이 추구하던 이 애굽적인 것들, 그들의 가치관들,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낱낱이 파괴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은 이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봐야 한다. 너희 속에 이 사백 년 이상 뼛속까지 스며들어 있는 가치관들, 잘못된 오염물들, 독소들, 너희의 습관들, 너희가 추구하는 것들, 너희가 따라가는 것들, 내가 이토록 철저하게 무너뜨린다. 그리고 너희는 나의 백성으로 새로운 방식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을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전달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빚어져라. 이 메시지를 열 재앙 속에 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으로 산다는 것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는요, 아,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아야 되겠다 할수록 유혹에 늘 해왔던 그 습관에 뭔가 이 세상이 추구하는 것에 늘 눈이 돌아가고 거기에 마음 빼앗길 때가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갈등하고 줄다리기 하고 갈팡질팡하고 멘탈 붕괴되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쉽게 이쪽으로 탁 정착을 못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열 가지 재앙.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한 방에 그냥 빵 터뜨려서 싹 무너뜨리면 될 텐데 왜 열 가지 십 회에 걸쳐서 이렇게 긴 스텝을 밟으실까? 하나님이 강조하시는 건요, 한두 차례 말씀하시거든요. 성경을 보면은 내가 한두 차례 너희에게 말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삼, 세 번 이야기하셨으면 완전, 우리가 성경에서 삼이라는 수가 완전이잖아요. 완전하게 말씀하셨는데 열 가지예요. 열 가지. 열 번의 스텝이에요. 삼, 완전한 것이 열이라는 숫자는 세 번 반복되어서 구가 되지요. 그리고 마침내 쐐기를 박듯이 한번 꽝! 열이에요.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로마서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그 마음을 잘 표현하잖아요. 하, 나의 속마음은 정말 하나님의 법을 원해. 나는 정말 하나님을 따르고 싶어. 그런데 자꾸 내 발목을 잡는 육신의 법이 있어. 이 죄의 법이 말이야. 자꾸 내 발목을 잡아. 아, 나 어떡해. 로마서 칠 장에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막 자기 스스로의 갈등을 이야기할 정도인데요. 우리라고 다르겠습니까? 더했으면 더했지요. 늘 갈등하면서 갈등하면서 흔들리면서 하나, 흔들리면서 또 한 걸음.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 굉장히 어렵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거다 하면서 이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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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밟게 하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녹록지 않고 쉽지 않다는 거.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애굽적인 것을 따르고 싶어하는 욕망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면서 안간힘을 쓰는 그 사람의 손을 강하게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늘 갈팡질팡 하는데 그 갈팡질팡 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나의 눈빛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려고 하는 사람의 걸음을 하나님이 뒤에서 물끄러미 바라보시며 등을 떠밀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뭘 대단한 걸 할 수 있겠습니까? 기껏 해봐야 오병이어 그 작은 아이의 작은 도시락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여주시잖아요. 그 도시락 위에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오천 명이 맛있게 먹는 것을 보여주시잖아요. 우리는 큰 것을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정성껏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바치겠다. 못 바칩니다. 우리가 뭘 얼마나 바치겠어요? 한들 뭘 얼마나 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내 뭐 재산, 내 헌신하겠습니다. 뭘 얼마나 헌신하겠어요? 내 먹고 살 것도 바쁘고 늘 내 문제에 코가 박혀 있는데 내가 뭘 얼마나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큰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고요. 전적으로 나한테 헌신해라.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시라고요. 마음을 원하시는 분, 우리의 시선을 원하시는 분, 우리의 진심을 원하시는 분. 하나님 앞에는 어린아이가 드린 그 작은 도시락, 그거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거 가지고도 자꾸 계산하고 따지고 이걸로 뭐 하겠어? 안 해버리고, 못 하겠어? 안 하고, 잊어버려서 안 해버리고, 몰라. 그리고 자꾸 외면한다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마음 하나, 중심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외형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 중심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저희 막내가 저한테 엄마 이거 사탕 하나 먹어요. 그러는데 마지막 남은 자기 그 사탕을 저한테 줄 때 제가 그 사탕을 어떻게 먹겠어요? 야, 너 저금통에 돈 십만 원 있잖아. 그 십만 원으로 엄마는 이거 사탕 안 좋아해. 엄마 멋진 옷 한 벌 사줘. 이렇게 제가 요구하겠어요? 그 재산 십만 원 다 털어서 나한테 줘. 너 통장에 들어가 있는 거 그거 다 줘야 너의 진심이 보이지. 그런 부모가 어디 있겠냐고요. 하물며 하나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인데 너 먹고 싶은 거 아꼈다가 엄마한테 사탕 하나 주니? 너 이거 너의 전부인 것 같은데 너 그 마음이 너무 예쁘다. 그 마음으로 엄마는 충분히 사랑받고 충분히 친밀해지고 충분히 그 아이에 대한 사랑을 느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정말 모든 것을 다 바치기를 원해. 아니에요. 우린 모든 것을 다 바칠 수도 없어요. 그럴 만한 능력도 없는 사람이에요. 마음 중심. 내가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너 잘하고 싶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살아가시는 그 모습대로 살고 싶어요 하는 이 마음을 기뻐하시고 좋아하신다는 것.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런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하고 단호하게 당신의 공의를 이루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간보고 내 마음대로 평가하고 내 마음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나일강 그곳에 그 생명의 젖줄에 너희가 아이 나의 생명을 던졌냐, 죽음으로 대처했냐, 생명의 죽음으로 대처한 너희들을 나는 용서치 않으니라. 그리고 하나님은 단호하게 심판하시잖아요. 여러분, 이 땅의 문화가, 이 땅의 가치관이 얼마나 생명을 생명되지 못하게 생명을 죽음으로 몰아넣습니까? 성을 매매하고 사람의 인격을 팔아넘기고 사람의 존엄을 무너뜨리고 사람과 사람을 차별하고 사람을 죽든 말든 나만 돈 벌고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이 땅의 문화가 얼마나 하나님의 창조에 역행하고 있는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해가 떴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잠재우도록 밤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길이 길이 지금 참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반드시 심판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의 가치를 함부로, 누군가의 삶을 함부로, 누군가의 아픔을 함부로, 누군가의 고통을 함부로 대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며 우리에게 철저하게 물으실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철저하게 심판하신다는 거 우리가 잊지 않고 오늘 하루를 살아간다면 이 하루가 하나님 앞에서 어, 조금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의 삶을 책임지십니다. 우리 삶의 길이 평탄치 않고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고난 가운데 비틀비틀 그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자녀의 삶을 기대하시고 바라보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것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을 이 땅에 유한한 것, 저 생명 없는 죽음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서는 되겠습니까? 여러분, 생명의 가치, 하나님적인 것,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마음속에 새깁니다. 마음속에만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손과 발로 움직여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일상이 생명의 가치를 이루는 것에 아낌없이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